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두 살 결혼을 앞둔 여자입니다. 제 예비 신랑은 순하다 못해 미련 곰탱이 같은 세 살 연상 회사원인데요. 사귄 지는 이 년째 되었고 알콩달콩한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을 약속하기까지의 그 과정은 순탄하지가 않았습니다. 알콩달콩 잘 연애했다더니 왜 순탄하지 않았느냐고요? 바로 예비 신랑의 전 여자친구 때문입니다. 정말 파렴치한 그 여자. 아직도 그 일을 생각하면 손이 벌벌 떨립니다. 아마 작년 가을 초쯤이었을 거예요. 디자인 회사를 다니고 있는 저와 영업팀장인 남자친구는 바쁜 일과가 끝나면 퇴근길에 드라이브를 하며 데이트를 하곤 했어요. 저와 남자친구는 일이 많다 보니 근무하고 있는 동안에는 연락을 잘하지 못했지만 그만큼 평일 퇴근 시간이나 주말에는 꼭 서로 만나거나 그동안 못했던 연락을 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일과 연애를 병행하며 만나면서도 저희 둘은 권태기 한번 오지 않았을 만큼 정말 서로에게 각별하고 애틋했는데요. 낙엽이 슬슬 떨어지던 어느 가을날이었습니다. 늘 저를 위하고 챙기던 남자친구가 어딘지 좀 달라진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예전과는 다르게 저를 좀 소홀히 여기는 것 같다고 해야 하나요? 뭐 평소에도 제가 야근을 하게 되거나 남자친구가 회식을 참여하게 되면 퇴근 후 데이트를 하지 못했던 경우가 종종 있었지만 유독 작년 가을쯤 남자친구의 회식 자리가 눈에 띄게 잦아져서 퇴근 후 서로 얼굴도 못 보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오 일 중에 삼, 사 일을 회식에 참여해야 한다며 절 먼저 집으로 돌려보냈는데요. 물론 영업사원이다 보니 많이 바쁜가 보구나 하며 회식은 필수니 어쩔 수 없지라고 이해는 했지만 어딘지 좀 이상한 느낌은 감출 수가 없더라고요. 평소 같았으면 회식하는 중에도 자기가 제게 먼저 연락을 해서 자긴 지금 어디에서 회식하고 있고 술은 얼만큼 마셨다고 말해주고 몇 시에 들어갈 건지 카톡을 틈내서 꼬박꼬박 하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카톡은커녕 회식이 끝났을 시간에도 전화도 연락도 잘 안 되고 다음날 출근 시간이 돼서야 경황이 없다며 연락을 못했다며 미안하다 사과의 카톡을 보내는 게 다였죠. 회식이 없는 날조차도 연락이 뜸했고요. 평소엔 카톡을 보내면 바빠도 칼같이 대답하던 사람이 사귀는 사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답장이 두 시간, 세 시간꼴로 느려졌어요. 겨우 시간 내서 하는 주말 데이트에도 남자친구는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고 제가 있는 앞에서 누군가와 카톡을 주고받는다던가 모르는 번호로 계속해서 전화가 걸려오면 화들짝 놀라서 통화 거절만 하다가 결국 전화를 받으러 간다던가 했죠. 뭔가 제게 집중을 하지 않고 불안해하는 듯한 그런 남자친구의 모습이 이상하고 덩달아 저까지 불안해졌었어요. 도대체 누구와 카톡을 그렇게 하고 주말인데 누가 그렇게 연락을 하는 거냐고 물어보면 그냥 회사 사람이라고 하면서 일 때문에 그런다고 얼버무리고 마는 남자친구가 수상해서 저는 결국 화를 내고야 말았습니다.
오빠 요즘 왜 그래? 오빠가 일이 많아서 바쁜 건 알겠는데 적어도 나랑 있을 때는 나한테만 집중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나도 일이 많은데 시간 내서 오빠 만나러 나온 거야. 그런데 오빤 이렇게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있고 난 신경도 안 쓰고 오빠 왜 그래? 그리고 이제껏 나랑 연락도 잘 안 되던 사람이 왜 내 앞에선 다른 사람 연락은 그렇게 신경 써? 오빠 요즘 이상해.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야? 그러자 남자친구가 잔뜩 당황한 얼굴로 절 쳐다보더군요. 그리고는 뭐라고 말을 하려는 듯 하다가 입을 꾹 다물어 버렸어요. 그저 일이 있어 그렇다며 나중에 자세히 설명해 주겠다고 미안하다는 말만 하면서요. 그날 전 그런 남자친구가 도저히 이해가 가질 않아서 남자친구를 두고 그냥 집으로 와버렸어요. 남자친구와 연애를 하고 난 이후 처음으로 제가 남자친구에게 화를 냈던 날이었죠. 남자친구는 전전긍긍하면서 전화며 카톡이며 난리였지만 전 일부러 연락을 잘 받지 않았어요. 너도 한번 당해보라는 심보로 두 시간, 세 시간꼴로 카톡을 읽고 짧게 단답으로 대답을 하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 인스타그램에 처음 보는 계정으로부터 메시지가 왔더라고요. 마치 급하게 계정을 만든 것처럼 프로필 사진도 인스타 사진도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계정이었어요. 그 사람은 메시지로 제게 이러더군요. 제 남자친구의 이름을 대면서 자기가 제 남자친구의 전 여친이라고 신원을 밝혔고 남자친구의 실체를 폭로하겠다고 하더군요. 전 그 메시지를 보고 너무 놀라서 그게 무슨 말이냐, 당신은 누구냐 답장을 했죠. 그러자 그 전 여친이라는 사람이 하는 말이 정말 입에 담을 수 없을 정도로 더럽고 가관이었습니다. 본인과 제 남자친구는 클럽에서 처음 만났었는데 연락처를 교환한 후 종종 만나다가 사귀게 되었다더군요. 그런데 자기와 사귀는 중에도 남자친구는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고 다녔다면서 클럽에서도 남자친구는 여자들과 더럽게 놀기로 소문이 자자한 남자였다는 겁니다. 지금이야 클럽에서 발 뗐다고 하지만 더럽게 놀던 그 습성을 못 버려서 지금도 당신 말고도 다른 여자들한테도 몰래 찝쩍거리고 있고 자기한테도 최근 들어 다시 만나보자고 연락이 왔었다는 겁니다. 그러더니 저더러 사귀면서 이상한 거 못 느꼈냐는 둥 망나니 남자친구를 간수를 잘하던가 그럴 자신 없으면 당장 헤어지는 게 좋을 거라고 하더군요. 처음에는 그게 다 무슨 말인가 싶었지만 솔직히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자칭 전 여친이라는 사람 말을 믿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게다가 이제껏 만나본 남자친구는 클럽이고 뭐고 여자고 뭐고 아무것도 모르는 순박하고 순진한 사람이었으니까요. 비록 근래엔 연락 문제로 남자친구에게 속이 상하기는 했었지만 그 전 여친이라 하는 사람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들었습니다. 그냥 대꾸도 안 하고 바로 계정을 차단해버렸죠.
그런데 소름이 돋는 건 그 계정을 차단하고 난 이후로 처음 보는 또 다른 계정 한 개가 제 계정을 팔로우하더라고요. 그 계정도 전에 차단했던 계정처럼 급조하기라도 한 듯 프로필 사진이고 인스타글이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계정이었죠. 딱 봐도 자기가 제 남친의 전 여친이라고 주장하던 그 사람인 것 같았어요. 그러더니 저와 남자친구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린 게시글마다 댓글로 끔찍한 악플을 달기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엔 너무 놀라고 무섭고 소름이 끼쳐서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혹시나 제 남자친구나 가족들과 지인들이 그 댓글들을 읽기라도 할까 싶어 벌벌 떠는 손으로 곧바로 댓글들을 삭제했어요. 그런데 삭제하자마자 또다시 우수수 올라오는 악플들을 보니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분노가 치솟았어요. 이건 나 혼자 어떻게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보나마나 제정신이 아닌 사람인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싶었거든요. 전 올라온 악플들을 전부 다 캡처를 하기 시작했어요. 악플을 쓴 계정의 인스타와 전에 차단했던 계정의 인스타도 전부 캡처를 했고요. 전에 나눈 인스타 메시지 역시 전부 캡처를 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남자친구에게 카톡으로 보냈죠. 제 연락만을 기다리던 남자친구였으니 제가 카톡을 하자마자 바로 읽더라고요. 그리고 잠시 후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에게 진짜로 저 사람이 전 여친이 맞느냐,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일인 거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억울함과 분노에 거칠어진 목소리로 상황을 설명하더군요. 전 여친은 맞아. 하, 근데 쟤가 한 말 전부 다 거짓말이야. 대학생 때 잠깐 씨씨로 사귀었던 과 후배거든. 근데 애가 집착도 너무 심하고 언행도 거칠고 그랬어. 오히려 쟤가 나하고 사귀면서도 다른 남자 만나러 클럽 다닌 걸 들킨 거고. 그래서 얼마 안 가 바로 헤어졌었어. 너도 알지? 씨씨하고 헤어지면 과에 소문 다 퍼지는 거. 원래 쟤가 성격이 좀 이상해서 과에서도 평판이 안 좋았는데 나랑 잠깐 사귀었다가 헤어지면서 얘가 클럽에서 원나잇하고 다녔다는 사실까지도 소문이 쫙 퍼졌더라고. 근데 애초에 소문낸 것도 내가 아니라 당시 클럽에 있었던 과 동기가 퍼뜨렸던 거거든. 근데 얘는 그 소문을 내가 퍼뜨렸다고 오해라도 했는지 동기들이 있는 앞에서 나한테 있는 욕 없는 욕은 다 퍼붓더라고. 하, 결국 소문이 수습이 안 되었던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 자퇴해버렸고 도피 유학 갔다는 소식만 들었어. 그런데 얼마 전에 내 연락처는 어떻게 알았는지 나한테 연락이 왔더라고. 잠깐 사귀었던 거고 시간도 많이 흐른 거 아는데도 날 못 잊겠더라면서 자기랑 다시 한번 만나보자더라. 그때 헤어진 거 다 자기 잘못인 거 알고 자기도 이제 많이 변했으니까 한 번만 다시 제대로 만나보자고 하더라고. 기회를 달라고 하면서. 그래서 내가 이제 와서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내겐 결혼할 여자친구가 있다고 거절을 했지.
라더라고요. 와, 이야기를 듣는 내내 이거 완전히 돌았구나 생각했고 심각하게 남자친구의 말을 듣던 중 저는 깜짝 놀라서 되물었어요. 오빠, 잠깐만. 결혼할 여자친구라니? 저와 남자친구는 사실 이때만 해도 결혼을 전제로 만난 사이는 아니었거든요. 남자친구도 순간 아차했는지 말을 더듬거리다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씨, 아, 그게 사실 그동안 너한테 프로포즈하려고 준비하고 있었거든. 설마 갑자기 연락 안 되고 바빴던 이유가 그것 때문이었어? 응, 미안. 깜짝 이벤트로 준비하려고 했는데 실수했네. 정말 이렇게 사랑스러운 사람을 두고 제가 어떻게 그런 얼굴도 모르는 여자의 말을 믿을 수 있을까요? 그동안 남자친구에게 쌓였던 속상함은 그 순간에 그냥 다 녹아버렸죠. 아무튼 저는 상황이 상황인지라 다시 남자친구의 말을 이어듣기로 했어요. 내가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거절했는데 그날 이후로 나한테 카톡이며 문자며 전화며 아주 테러 수준으로 연락이 오더라고. 언제는 애원하는 문자를 보냈다가 언제는 욕설을 보내고 자기 나체 사진을 찍어서 나한테 보내질 않나. 그러다가 또 미안하단 말만 수십 번 하질 않나. 번호랑 카톡 다 차단해도 그새 번호를 바꾸기라도 하는 건지 새로운 계정, 새로운 번호로 계속해서 내게 연락이 오더라고. 그러더니 이젠 나도 모자라 너한테까지 해코지를 하려고 하네. 하, 진짜. 와, 그 얘기를 듣고 나니 저는 정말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인스타에 악플 테러를 하는 것만 봐도 제정신이 아니구나 했는데 남자친구한테 한 짓들을 보니 그야말로 미친 여자였으니까요. 그동안 그 여자에게 혼자 시달렸을 남자친구를 생각하니 너무 안쓰러웠죠. 순 미련 곰탱이 아니랄까봐 분명히 제가 걱정할까 해서 말을 안 했던 걸 텐데 왜 그렇게 속이 상하던지. 아무튼 이 여자를 이대로 두면 정말 끝도 없이 남자친구와 절 괴롭힐 것 같아서 전 결국 그 미친 여자에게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결심했죠. 제가 캡처했던 그 여자의 악플들과 남자친구가 당했던 스토킹에 가까운 대화 내용들과 통화 녹취본까지 전부 모아서 변호사를 선임한 뒤 그 여자를 상대로 상습 협박, 불안감을 주는 문자메시지 전송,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죄, 모욕죄 등으로 형사고소를 진행했어요. 그러면서 알게 된 건 그 여자가 우울증과 조현병을 앓고 있더라고요. 단순 벌금형에만 그치지 않고 법정에 형사재판으로 넘기고 싶었는데 정신병력 때문에 형사재판까지는 못 가고 천만 원 상당의 벌금형에 그치게 되었죠. 그 이후로 그 여자는 가족들에 의해 정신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만 들었습니다. 정말이지 살면서 얼굴도 모르는 사람에게서 악플을 받아보고 경찰서에 들락날락거리고 변호사를 선임하게 될 날이 올 줄 몰랐는데 참 제게는 일어나지 않을 것만 같았던 일이 일어났단 게 믿기지 않더라고요.
익명의 무수한 사람들에게서 악플을 받는 연예인들은 그걸 다 어떻게 견디나 싶기도 했고요. 아무튼 그날 이후로 남자친구는 미안함과 책임감을 느꼈던지 제게 더욱더 각별히 대해주었고 남자친구가 하고 싶어 했었던 깜짝 프로포즈 이벤트는 귀엽게도 실패로 돌아갔지만 그만큼 더욱 더 특별하고 멋진 프로포즈 이벤트를 준비해서 제게 청혼을 해주었어요. 저는 당연히 결혼을 승낙했고요. 그렇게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결혼식을 앞두게 되었답니다. 결혼 후 앞으로의 신혼생활이 너무나도 기대가 되네요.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